무장하라는 내용이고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항상 경계하고, 이거는 이제 실제 움직이는 화면은 아닌데 카메라에 이동을 줘서 사실 전시나 이런 거는 저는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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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일정 2시에 있다고 하셨는데 지금 어디 가셔야 되나요?
아시는 작가분이 다른 작가분 전시를 소개해 주셔갖고 거기 같이 이동하시면서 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차로 가나요?
네, 차 저쪽에 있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대전에서 작가 활동을 한 지 2, 3년째 돼가고 있는 양승진 작가이고요. 회화부터 아크릴화, 애니메이션, 그리고 3D 매핑 여러 가지 툴을 활용해서 작품을 제작하고 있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평상시에 작품 활동하실 때 작품 제작의 철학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최근에 완성된 저만의 철학은 무장하라는 내용이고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항상 경계하고 생존을 위한 무장을 해야 된다는 것을 뜻하고요. 일상 속에서 우리는 항상 관계를 하는데 그 속에서 서로 알게 모르게 공격과 방어를 주고받거든요. 근데 이런 내용들을 모른 채로 도덕심이나 양심이나 선의를 가지고 활동을 하다 보면은 알게 모르게 상처를 받게 되고, 또 그 상처는 또 다른 사람에게 풀게 되고, 그런 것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나를 온전히 지키고 나의 색깔을 세상에 밝히기 위해서는 무장하고 투쟁하고, 그리고 나의 목소리를 높일 수 있도록 빛을 보호하고 이런 것들을 갖춰야 된다는 내용으로 무장하라는 메시지를 철학으로 삼았습니다.
실제로 그런 철학이 담겨 있는 작품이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전시를 했던 작품은 아니고 최근에 아시는 분께서 수제 콜라 가게를 오픈하시면서 기업 선물로 작품을 선물을 했는데요. 그 작품에 제가 말한 철학의 메시지가 처음으로 담긴 작품입니다. 무기는 뭘로 이미지화하고 방어는 무엇으로 하고, 방패나 방어가 벗겨졌을 때 나도 모르게 방어를 느슨하게 방심했을 때 또 그거를 보호할 수 있는 갑옷은 어떤 거를 이미지화하고 마음속에 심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형상화해서 세 개의 그림을 연달아 그려서 작품을 선물한 내용이 있어요.
평상시에도 이런 전시 자주 보러 다니나요?
제가 직접 찾아보는 경우는 거의 드물고 주변 분들이 같이 가자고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소개도 해주시고 그런 기회는 마다하지 않고 참여해서 가고 있습니다.
전시를 보러 다니면 어떠한 생각이랑 감정이 드는 그런 것들이 있나요?
작가분들이 작품을 만들기 전부터 어떤 구상을 했고 어떤 생각으로 관람객들에게 접근하려고 했는지 설계한 내용들을 많이 살펴보려고 해요. 그 초기부터를. 아, 많이 알고.
너무 더운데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불러서 에어컨도 없고 저희 그냥 선풍기 두 대로 버티는 사람이라서.
아, 아니요. 원래 2시까지 오려고 했는데 길을 잘못 들었더니 한참 돌게 되더라고요.
네. 아유, 그리고 여기도 주차하기가 힘들어서 여기 이렇게 인물화들이 다 친구 그림이고 그 외에 막 일러스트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제가 한 거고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네. 저도 얼핏 듣고 와갖고 오면서 이제 소개를 드릴까 했었는데 이제 같이 못 오시기 때문에 얼핏 들은 거는 이제 신발 티셔츠에 그래픽 입히는 작업을 하셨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신발. 네네.
하고 스케치가 된 다음에 이제 피부톤 깔고 그리고 왼쪽에 하나하나
보통 거의 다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누는 거예요. 검은색, 올 검은색으로 해서 실루엣을 먼저 잡고서 색 채워나가는 게 있고 빛을 깎아나가는 그런 게 있고, 아니면 이제 백지에서 이제 밑그림부터 라인 잡아가면서 색 채워가는 게 있고.
작가님 전시 같은 거는 어디서 보셨어요?
그 무료 공간을 주로 많이 활용하셨는데 테미오래라고 대전 분들 시민갤러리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네. 아,
이번 전시하던 거 어떻게 보셨습니까?
두 가지 점에서 놀랐는데, 첫 전시라고는 전혀 생각이 못 들었어요. 두 번째는 저 공간을 그냥 기구나 가구나 배치되어 있는 것들이 꾸며져 있는 상태에서 대여를 하신 줄 알았는데, 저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조명이니 나머지 소품들을 다 사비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지원 사업을 받으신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무모한 열정? 그리고 자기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 정도까지 과감하게 투자하는 모습에서 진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어떤 곳입니까?
카페 중에서 동네를 예쁘게 스스로 꾸미고 있는 카페.
좀 자주 작업할 때 가시는 그런 곳인가요?
자주 이용하는 건 아닌데 이렇게 기회가 될 때마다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해야 될 작업은 어떤 겁니까?
제미나이를 통해서 이제 영상 제작을 하고 있고, 그거를 편집해서 제가 오프라인에서 실제로 실물을 가지고 촬영한 내용들과 교차 편집하는 내용들을 테스트하는 중이었어요.
그럼 실제로 제미나이를 써가지고 작업을 종종 하고 계시나요?
제미나이로 자주 질문도 많이 하고 하지만
그럼 실제로 작업했던 것들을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반려를 주제로 해서 작품을 제작을 했었거든요. 최대 15초까지 가능한데 8초 내에서 오류 없이 제작할 수 있는 동영상들을 제작을 했고요. 아무래도 모두 쓸 수 있는 리소스를 모두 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이 중에서 제가 의도한 대로 완벽하게 표현된 내용들을 뽑아서 간추리는 중에 있어요.
AI를 활용해서 작품 제작을 했을 때 관람객의 그 반응은 좀 어떤가요?
대체로는 직접적으로 설명을 안 하면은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설명을 해줬을 때 어느 부분이요라고 이제 디테일하게 여쭤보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뭐 영상이 1분에서 2분가량 된다고 하면 어느 15초 부분, 뭐 어느 부분을 지적해달라는 부분이 있어서 구분은 잘 못 하시는 것 같고요. 대체로 알아보시는 분들은 이제 루프라고 하죠. 짧은 영상을 반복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연속성 시퀄이 떨어질 때 이제 여쭤보는 분들이 있죠. 이거 혹시 AI로 촬영을 했냐? 이거는 근데 이제 경험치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자기가 그 AI로 영상을 제작을 해봤냐? 프롬프트를 넣어봤냐? 이런 부분들은 알아보시고 나머지 분들은 구분을 못한다고 할 수 있어요. 아이폰으로 제가 작업한 내용들을 영상을 촬영을 했고, 최근에 작업한 것들은 이제 직접 길에 나가서 스탠딩을 디스플레이하고 이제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을 했던 내용. 이제 아이패드를 저의 반려라고 생각을 해서 목줄 대신에 이제 충전선 있잖아요. 충전선을 아이패드에 달아서 끌고 가는 형태를 표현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물리적인 한계는 제가 앞에서 끌고 가는 형태만 보여줄 수밖에 없으니까, 이거를 강아지한테 끌려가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사람들이 견주들을 보면은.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언덕에 올라가서 이제 촬영을 많이 해봤죠. 그래서 카메라는 수평을 맞춰서 세워놓고 이제 좀 기울기가 보이긴 하지만 할 수 있는 방향, 그 방법 내에서는 제가 이런 식으로 연출해 보려고 노력을 시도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 뭐 부분적인 내용이지만 아이펫을 내가 반려를 한다고 하면은 큰 장점은 형태가 정형화되지 않고 하나로 고정되어 있지 않고 제가 원하는 대로 모습을 연출할 수가 있는 거죠. 내가 하얀 강아지를 원하면 하얀 강아지가 되어주고 다람쥐를 원하면 다람쥐의 형태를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음. 실제로 디지털 작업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면 AI 활용한 거 말고 또 다른 디지털 작업물들이 좀 있을까요?
관객들에게 새로운 경험들을 주는 거를 선호를 하기 때문에 툴을 연구하고 새로운 기술들을 계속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 전에 했던 작업들은 아무래도 AI 이전에 작업했던 내용들이라서 아크릴화 작업을 했던 내용들도 있고요. 아크릴에 이제 다른 재료로 혼합을 해서 이제 입체화시키는 아크릴 판화 작업도 했었고요. 그다음에 예전에는 수묵화를 이제 모션을 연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작업을 했던 내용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실제 움직이는 화면은 아닌데 카메라에 이동을 줘서 이제 움직이는 효과 같이 줄 수 있는 툴이 있어서 이거를 활용해서 영상을 제작을 해봤고요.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 사용하신 건가요?
이거는 멘탈 캔버스라는 어플리케이션인데 이거는 좀 가이드를 따라서 학습을 하더라도 제가 지금 선보이는 displaying 하는 장면 같이 연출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연출할 수 있는 내용. 카메라를 이동 시 시점을 변환함으로써 다이내믹하게 화면을 보여줄 수가 있고 움직이는 듯한 효과를 주는 거고요.
대전에서 활동하고 계잖아요.
네.
대전에서 활동하시면서 뭐 애로사항이라던가 뭐 좋았던 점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전혀 예상을 못했던 부분들은 대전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작품 활동하는 작가분들이 있는지 몰랐었고 교류를 할수록 새로운 정보도 얻고 다양한 작업 방식을 공유하는 게 저한테 좀 세계의 확장이라고 해야 될까? 해상도가 높아지는 기회가 됐었고요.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 크게 와닿고 영감을 많이 받고 좋았었고요. 대전에서 활동하면서 애로사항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여전히 메이저한 부분들은 수도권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인프라와 자원이나 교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려면은 제가 물리적인 이동을 해야 된다는 점. 물론 뭐 줌이나 이런 온라인 미팅을 통해서 교류를 할 수 있지만 실제로 마주하는 것과는 큰 경험치의 차이가 있잖아요.
음,
그런 부분들을 채우지 못하는 좀 부족함이 아쉬웠었죠.
음.
그래도 요새는 대전에는 뭐 특별한 요소인 빵으로 인해서 이제 관광객들이 많아지고 타 도시 분들이 많이 찾아주기 때문에 이런 거를 프로그래밍하고 기회가 적다고 하소연하기보다는 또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적극적인 방안들을 통해서 교류를 하기 위한 것들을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대전에서 더 있었으면 하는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사실 전시나 이런 거는 저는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대관 공간이나 카페도 굉장히 많고 자기가 활용하고 기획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은 충분히 모색할 수가 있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경제적인 여유가 있냐 없냐의 차이는 아닌 것 같고 본인의 의지의 차이고, 좀 더 있었으면 하는 부분들은 더 많은 사람들의 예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표현하려고 노력하는 시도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꼭 달성하고 싶은 목표라던가 목적 같은 게 또 있을까요?
하고 싶은 분야는 굉장히 아직도 많이 쌓여 있고 작업의 한계라는 건 저한테는 이미 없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더 많은 부분을 표현할 수 있는데, 다만 제가 현재 아쉬운 거는 더 많은 것을 보여주고 많은 가능성과 경험들을 새롭게 선사하고 싶지만 영향력이 부족하다는 거 하나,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오늘 촬영해 보시면서 뭐 어떠셨나요?
오늘 많은 얘기를 더 많이 하고 싶었는데 사실 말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궁금한 것도 많고 언급하고 싶은 내용들도 그래도 만족할 만한 내용들이어서 재밌었습니다.
여기서 헤어지는 걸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